앞으로 의료는 연결 의료다. 그냥 단순히 병이 걸려서 병원에 와서 뭐 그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하고 이런 게 아니고, 어, 디지털 헬스를 이용한 디지털 헬스 테크놀로지를 이용해서 의료진, 환자, 이 환자라는 건 일반인을 포함하는 겁니다. 미리 예방을 해야 되니까. 그 환자 중에 노약자, 만성질환자, 거동이 불편한 자, 도서산간 지역 환자, 이런 서비스 대상군. 그 다음에 이런 걸 하려면 여러 가지 기업들이, 뭐 제약사들이, 기기회사들이 신약을 만들어내고 앱을 만들어내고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런 삼각관계 있죠. 이런 세 군데에서 굉장히 협력을 해서 이런 어, 의료기기 단말기, 스마트폰, 또 wearable device, biosensor, 이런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연결이 되어 있고, 이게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어, 예방도 하고 intervention도 하는, 소위 말하는 연결 의료가 앞으로 미래 의료다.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지키는 건강 신호 대사증후군 오락프로젝트. 예!